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이번에는 한국에서 테슬라 차량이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것을 방송사에서는 테슬라의 화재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이유는 차량 전방부에는 어떤 배터리도 없기 때문입니다. 즉 전방부 화재가 났다는 것은 조심스러운 추측이지만 전반부에 전기적인 무엇인가를 순정 상태가 아니라 튜닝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의심을 해보고 그것에 의한 발화가 배터리로 이어진 것이 아닌가 의심해 봅니다. 차후 사고 조사 후에 결과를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전기차는 미래의 차가 확실합니다. 친환경차로서 전기차밖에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즉 전기차로의 전환이 가장 지구의 온난화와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대안이라는 필연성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추진하는 데 커다란 장애물이 바로 배터리의 화재입니다. 그렇다고 화재 위험 때문에 전기차 개발을 늦추는 것은 대한민국의 미래까지 걱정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배터리 기술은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물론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원가 절감을 위해 중국의 저가 배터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안전을 무기로 한 기술력의 우위를 설명할 수 있다면 지금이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미국에서 전기차가 불나면 화재를 진화하지 말고 멀리 떨어져서 신고하라고 말합니다. 소방관이 출동 후에도 불이 다른 곳으로 번지는 것만 방지하지 그냥 타게 놓아둡니다. 그러나 전기차의 화재가 내연기관차와 비교하여 화재 발생률은 낮지만 배터리의 화학 반응에 의한 유독가스와 열폭주 현상으로 급격한 고온을 발생하여 초기 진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소방이 더 앞선다는 것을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의 화재의 주요 원인을 제조 결함이나 배터리 내부의 결함, 그리고 외부의 충격, 즉 사고나 부적절한 취급에 의한 물리적인 손상으로 화재가 발생하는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것을 더 크게 보는데 C-rate와 배터리 화재 위험 사이의 관계입니다. C-rate는 최대 용량을 기준으로 배터리가 충전되거나 방전되는 속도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C-rate이 배터리 설계에 비해 너무 높으면 과열되어 잠재적인 화재 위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안정성과 수명을 보장하려면 제조업체의 충전 및 방전 속도 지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테슬라의 차량은 일반적으로 모델 및 특정 사용 사례, 즉 운전을 하고 있느냐 충전하고 있느냐에 따라 서로 다른 C-rate를 작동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충전의 경우 모델 3 및 모델 S 플레이드와 같은 테슬라 차량은 2.5에서 3.0C 정도로 최대 충전 C-rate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델 3의 경우 비교적 빠르게 충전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20%에서 80% 충전 상태, 즉 State of Charge로 볼 때 충전할 때 평균 1.1C입니다. 그러나 너무 빠른 충전은 배터리 수명이 단축됩니다. 충전 속도가 빨라지면 배터리 내부 구조를 뚫을 수 있는 바늘 모양의 구조인 수상 돌기가 형성되어 합선이 발생하고 극단적인 경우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전하기 위해서는 지정 rate를 벗어나 배터리를 작동하면 배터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즉, 전기자동차는 너무 과속으로 장기간 운전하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더 높은 C-rate에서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방전하는 것은 배터리에게 더 많은 전류를 끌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내부 저항과 열 생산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과열된 열은 배터리 내부의 화학 반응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잠재적으로 열 폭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배터리 화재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C-rate는 일반 주행 중에서는 일반적으로 방전 C-rate가 최대 충전율보다 낮습니다. 그러나 급가속과 같은 고성능 시나리오에서는 방전율이 높아져 잠재적으로 최대 5C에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좋은 배터리와 배터리 관리 기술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상대적으로 내연기관차보다 진입의 장벽이 낮지만 바로 그것이 위험스러운 전기자동차를 양산하게 되고 화재로 전기차에 대한 포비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전기차를 구입하실 때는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시고 그럴 시간이 없으면 그냥 테슬라를 구입하는 것이 답입니다. 테슬라는 충분한 그리고 여유로운 fuel rate를 주고 있어서 안전하지만 그래도 차량을 운행할 때도 너무 급가속과 지속적인 고속 운전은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항상 규정 속도를 지키며 안전 운전을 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